국내산 아카시아 꿀을 넣은 소스로 영상 3도의 일정한 온도에서 72시간 숙성해서 부드러운 육질과 풍부한 고기의 육향을 맛볼 수 있는 손오공 쪽갈비 마곡점을 다녀왔습니다. 내부가 넓은 편이고 테이블 간격도 널찍하니 좋았는데 저희는 6시 조금 넘어 방문했는데 조금 있으면 손님들이 엄청 많아지시더라고요. 이건 바로 손오공 쪽갈비만의 특허받은 통돌이인데요. 그래서 기름 빼고 직화로 불맛을 낼 수 있는 비결이 아닌가 싶었습니다. 기본으로 나온 찬거리를 미리 준비해 주셔가지고 반찬들이 나오고 나서 바로 메인 음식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미역국이 제일 먼저 나왔는데 고기도 들어있고 진한 농도의 맛이 정말 진한, 뭐랄까 반찬도 그렇고 아낌없이 많이 만들어주셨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다음으로 동치미, 김치말이, 물국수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맛있는 음식들을 그냥 먹기 미안해서 오늘은 약간의 음주도 곁들였습니다. 언니가 맛있게 김치말이 국수를 말아주고 저는 찬거리를 조금 집어먹고 있었습니다. 재료를 정말 아낌없이 넣어서 만들어주셨다는 느낌이 들었던 반찬들과 미역국이었습니다. 드디어 쪽갈비가 등장했는데요. 이미 초벌되어서 나온 쪽갈비여서 그대로 2분 정도 데펴 먹으면 되고 간장맛과 매운맛을 주문했습니다. 쪽갈비만 있는 게 아니라 야채도 많이 있어서 너무 먹기 좋았는데 제가 좋아하는 버섯과 양파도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살코기와 뼈 사이를 손질해서 주시니까 먹기도 정말 좋았는데요. 옆에 장갑도 있어서 손에 묻히지 않고 깔끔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저희는 다 굽고 살을 자르고 뼈만 따로 모아놨다가 마지막에 뼈를 뜯었습니다. 영수증 리뷰를 하면 치즈 뚝배기를 서비스로 주시기 때문에 매운 쪽갈비와 함께 먹기 딱 좋았습니다. 저는 맵찔이어서 매운 것을 잘 못 먹는데 맛있는 매운맛이어서 치즈 뚝배기와 함께 먹으니까 정말 맛있게 잘 먹을 수 있었습니다. 제가 국수를 먹을 동안 같이 간 언니는요, 앞에서 제가 먹기 좋도록 사장님께서 이미 뼈와 살을 분리를 해서 주셨는데 그 부분을 집게와 가위를 사용해서 살코기를 다 잘라서 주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먹기 좋았고, 이렇게 살을 잘라놓고 뼈는 따로 빼놓아서 뜨겁지 않게 마지막에 뼈를 뜯을 수 있게 언니가 잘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먹기 너무 좋았어요. 맵찔이도 먹을 수 있는 맵지만 맛있는 매운맛에 매운 쪽갈비와 간장 쪽갈비의 만남이 있는 손오공 쪽갈비에서 맛있게 먹어봤는데요. 제가 방문한 곳은 마곡점입니다.